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그랜져IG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랜져IG 구매 예정이신 분은 무조건 이거 사시면 됩니다. 아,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고요. 어, 추가 옵션만 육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신차 금액이 무려 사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앞에 이천만 원 훅 날려버리고 이천만 원 중반대로 저렴하게, 저렴하게 할인 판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년식 육만 구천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어, 추가 옵션 육백오십만 원인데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파노라마 선루프, 제이비엘 사운드, 어, 나파 가죽, 그 다음에 실내 스웨드 내장재, 그 다음에 긴급제동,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뭐 주행 보조장치, 뭐 운전주의, 뭐 경보장치, 후측방 경고 등 등등 해서 신차 금액이 대략 한 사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이천사백구십만 원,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저렴하게 할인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랜져IG 구매 예정이신 분은 아, 이 차 그냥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방에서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어, 집 앞 배송 가능하고요. 어, 전액 할부 가능합니다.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어 쪽에도 이렇게 브라운 계열로 시트가 아주 예쁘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쪽에 햇빛 가리는, 어, 차단막 커튼이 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버튼이 이쪽에 이 단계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창문, 윈도우 창문은 이쪽에서 조절을 하시고 이쪽에 스피커 한 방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랜저 아주 고급스럽네요. 자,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요 밑에 쪽은 검정색 계열이 아니라 약간 청색 계열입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쪽에 수납함 있고요. 자, 이렇게 실내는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조수석 뒷자리로 지금 탑승을 했고요. 자, 무릎 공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먹 세 개 이상 들어가겠죠? 세 개 반은 들어가는 아주 놀라운, 어, 실내 공간이고요. 자, 뒷유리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는 자, 자, 이쪽에 armrest 있고요. 자, 십이 볼트 유에스비 있고요. 자, 이쪽에서 오디오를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이런 버튼들, 그 다음에 이쪽에 음료수 공간 들어가 있고요. 자, 스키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뒷유리 커튼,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에 또 주목할 만한 것은 이런 실내 내장재, 요게 다 지금, 어, 스웨드 재질로 고급스러운 내장재로, 예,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내장재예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예, 고급차에만 적, 적용이 되는, 어, 스웨드 재질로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는, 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시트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자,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 모습이고요. 조수석 모습입니다. 아주 화려한 그랜져IG, 이보다 더 화려할 수는 없습니다. 예, 풀 옵션, 완전 풀 옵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할인 판매 중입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어, 도어고요. 자, 운전석 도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자, 이쪽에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어, 메모리 시트, 예, 보이시죠? 일 단, 어, 일 단, 이 단, 어, 세팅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그 다음에 후측방, 그 다음에 요런, 어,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육백팔십이 킬로미터, 아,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자, 가죽 상태도 좋은데 요것도 지금 검정색 계열이 아니라, 어, 청색 계열입니다. 요것도 추가 옵션으로, 어, 들어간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smart cruise control, 뭐 긴급 제동 이런 것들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볼륨 버튼, 핸즈프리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어, 내비게이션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스타트 스탑 버튼 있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자, 후진을 넣으면 around view까지, 예, 이렇게 아주 굉장히 선명합니다. 예, 사이드 후측면이라든지, 아, 이런 것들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후진 버튼이고요. 중립. 자, 이렇게 위쪽에서 또 보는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 자, 지금 이제 드라이브를 작동을 했고요. 네.
핸들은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자, 핸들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송풍구 있고요. 자, 오디오 버튼, 아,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핸들, 자, 이런 것들 있고, 에어컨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밑에 쪽으로 십이 볼트 뭐 이런 것들, 유에스비 같은 거 있고요. 자, 이렇게 닫으실 수가 있고, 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이쪽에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요, 어, 기어 변속기, 요것도 아주 두툼하니, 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그 다음에, 어, 요거 카메라 버튼 이런 것도 있고요. 요걸 누르면은, 어, 뒷유리 커튼, 예, 요렇게 해서, 자, 이렇게 뒷유리 커튼을 여기에서 자, 조작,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어, 하이패스 룸미러, 뭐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아주 깨끗합니다. 아, 그리고 이 앞쪽으로 지금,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요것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유리 아주 깨끗하고요. 근데 지금 옥의 티를, 옥의 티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쪽에 약간 담배빵이 살짝, 예, 있어요. 요건 뭐 살짝 뭐 이렇게 덧대도 될 것 같은데 뭐 크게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옥의 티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거 말고는, 어, 뭐 이렇게 거슬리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새거 그대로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키는 이렇게 그랜저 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열면은, 자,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도 이쪽에 넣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어, 비싼 금액으로, 어, 추가 옵션으로, 어, 들어가 있는, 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뒷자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시트고요. 시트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너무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자, 나파 가죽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 천장재, 그 다음에 옆쪽에 실내 내장재, 이런 것들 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웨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고급감, 그 다음에 화려함, 어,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 한번 이렇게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지금 고급 호텔에, 호텔에 들어와 있는 아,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랜져IG 익스클루시브 아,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이 한 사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완전 무사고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어, 추가 옵션이 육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요. 어, 에이치유디, 어, 파노라마 선루프, 제이비엘 사운드, 어, 나파 가죽 시트, 그 다음에 실내, 어, 스웨드 내장재, 그 다음에 긴급제동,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주행 보조장치, 부주의 운전 정보장치, 후측방 등등등등등. 그래서 아주 풀옵션으로 꽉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져IG 찾으시는 분은 이거 그냥 구매하세요. 네, 절대 후회 없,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어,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차는 계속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빠르게 전화 주시는 분이 좋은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져IG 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이 무려 사천육백여만 원 정도 하는, 예, 완전 풀옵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색상은 뭐 쥐색 계열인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쥐색하고 달라요. 실제로 보면 이게 무슨 쥐색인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된, 어, 그런 색깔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안에, 어, 가죽 시트, 나파 가죽으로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예쁘고요. 실제로 보면 더 예쁩니다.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완전 무사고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요거 조기 판매 예상이 됩니다. 그랜져IG 구매 예정이신 분은 요 차 그냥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공간이 협소해서 지금 제대로 영상을 찍진 못하지만, 어, 차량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예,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아, 풀 옵션 차량이에요. 자, 후면부 모습이고요. 자, 요렇게 후측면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이쪽에 트렁크 버튼이 있어요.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삼각대 있고요. 자, 이쪽에 전동 트렁크 버튼. 자, 이렇게 전동으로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외관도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자,
이상 유물을 많이 뒀다 보니까.
제가 그랜져IG는 사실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이 차를 보는 순간 어, 그 고정관념이 확 바뀌어 버렸습니다. 예, 보시는 그대로 지금 아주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조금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만 육백오십만 원 정도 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를 새 차 사시려면 사천육백만 원 정도 어, 주셔야 되는 어, 차량입니다. 자, 자, 앞쪽에 라이트 깜빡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타이어 휠인데요. 타이어는 <laughs> 교체를 할 시기가 됐어요. 자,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휠 상태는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뒤쪽 휠 타이어를 살펴보면 뒤쪽 휠도 역시 좋고요. 어, 뒤쪽 타이어는 좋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예, 휠 상태 좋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신차급 컨디션 이 정도로 보시면 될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어, 신차 금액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 어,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랜져IG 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삼 점 영 가솔린 엔진이고요. 지금 굉장히 정숙하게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특 A급 차량 보고 계십니다. 육만 구천 킬로미터대, 아, 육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자, 완전 무사고, 네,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특 A급 차량 엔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